네, 최근 편의점 매대 풍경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삼각김밥이나 컵라면 같은 간편식품을 넘어 이젠 화장품과 의류, 피규어까지 판매한다는데요. 변화된 편의점 모습 김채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 성수동에 새롭게 문을 연 편의점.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이 손님을 맞이하고 유명 브랜드 화장품과 신상 겨울옷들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. 유행하는 캐릭터 상품들도 팔고 있습니다. 편의점 대표 상품인 식품 판매대는 오히려 맨 안쪽, 담배도 계산대 아래쪽에 진열됐습니다.
화장품도 살 수 있고 여기 하나의 공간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.
요즘 유행하는 것들을 좀 알아갈 수 있는 딱 성수에 맞는 그런 느낌의 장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긴 해요.
젊은 층을 겨냥한 새로운 개념의 편의점입니다.
트렌디하고 힙한 상품을 직접 경험하고 느끼실 수 있는 공간을 즐기고 가셨으면 합니다.
편의점 업계 전체적으로도 뷰티 패션 제품은 확대 추세. 이 업체에선 소용량 화장품 매출이 일 년 만에 여섯 배가 됐습니다. 올해는 의류 브랜드와 협업한 코너를 점포 오천여 곳에 배치했습니다.
저가에 어 그냥 간단히 쓸 수만 있을 정도의 생활용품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어, 무신사 제품도 들어오고 하니까 조금 더 믿고 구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신규 점포를 내면서 확장하는 매출은 못 만들고 이미 있는 편의점 간 경쟁이 되는 거예요. 단가를 높여가지고 매출을 높이자는 전략입니다.
시장 포화 상태에 이른 국내 편의점 업계. 수익성을 높이기 위한 패션 뷰티 분야로의 확장은 당분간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. KBS 뉴스 김채린입니다.